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은 바이스플라이어 C형 6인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스플라이어 C형 6인치가 다이소에서 3,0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개를 구입해서 사용해 보았습니다. 사용해 보니 가격이 일단은 저렴하고 또 사용하기 편하고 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바이스플라이어 C형 6인치 정도를 옥션이나 온라인에서 구입하려고 보니 최소 9,000원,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9,000원에서 18,000원 정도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정말 3,000원에 구입할 수 있으니 정말 가격 면에서는 짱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이것을 사용하는 용도와 또 단점, 이 바이스플라이어의 단점과 사용하는 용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서 비춰드릴게요. 잠시만요. 일단은 사용하는 범위는 여기와 여기까지의 거리입니다. 이 거리가 4cm입니다. 4cm. 최대 한후의 두께를 물어줄 수 있는 폭이 4cm까지 됩니다. 4cm가 넘어버리면 물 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헐거우면 다시 열고 여기를 조입니다. 이렇게 조이고 그 다음에 꽉 물어주면 이게 물린 거예요, 이제. 그리고 풀 때는 여기를 딱 눌러주면 풀리고, 조절은 여기로 요걸로 조절을 하면 됩니다. 여기 볼트로 조이고 풀고 해서 적당한 악력으로 꽉 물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본드칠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꽉 물어주고 두면 한 하루 정도 두면 두 개가 딱 붙었겠죠. 완전히. 모자란다 싶으면 하나를 더 해서 물어주면 더 잘 붙겠죠. 이렇게 두 개를 물어주면 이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만일 이 목재를 잘라야 돼요. 잘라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잡고 톱질을 이렇게 하면 이게 흔들거려서 쉽지 않은데 이때도 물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에 두 개를 이렇게 딱 물어주면 톱질을 할 때 자유자재로 톱질을 할 수 있어요. 톱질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서 참 편하고, 이 물어주는 힘이 얼마나 강하냐면 제가 이것을 대각선으로 이렇게 놓고 두 개를 잡고 여기를 들어서 상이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물어주는 힘이 상당히 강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만 해놓으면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를 물었는데 제가 여기만 자꾸 흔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잡아주는 힘이 엄청납니다. 이게 이렇게 해도 이 두 개가 잡아주는 힘이 상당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스 플라이어의 힘이 너무 좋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과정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드린 겁니다. 이게 잡아주는 힘이 편하고 또 잡기가 간단하고 풀기도 간단하고 시간도 엄청 단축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바이스플라이어 C형 다이소에서 구입한 제품의 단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것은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반대로 넘어가면 여기 부분은 날카로워요. 마무리가 좀 덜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워낙 가격이 싸다 보니까 마무리 후공정까지는 하면 인건비가 더 들어가서 그런지 마무리가 하여튼 이거 만져보면 날카로워요 좀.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느냐, 글루건으로 구입하신 분들은 글루건이 집에 있다면 글루건으로 이렇게 싸주세요. 이렇게 싸주시고 물로 이렇게 눌러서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다섯 군데만 글루건 처리만 해주시면 그 다음에 쓸 때는 뭐 날카로워서 손에 닿는 느낌이 날카롭다, 뭐 기분이 날카로운 거 만지면 사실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근데 이제 날카로운 게 없어진 거죠. 이렇게 글루건 처리만 해놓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3,000원 주고 구입해서 저렴한 가격에 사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보통 이게 여러분이 아시는 바이스플라이어 보통 이 정도 크기가 10인치예요. 10인치인데 지금 보시는 것은 6인치예요. 여기 6인치인데 크기 차이가 좀 나죠. 보시면 크기 차이가 좀 나요. 이게 더 크고 이게 C형 10인치짜리 사면 이보다 훨씬 더 크겠죠. 그러니까 이런 C형 바이스 플라이어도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모르시는 분이 혹시 있다면 이런 기능으로 사용하시면 가격도 저렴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무언가 잡아줄 때, 무언가를 잡아서 붙여줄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톱질할 때라든가 그런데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오늘은 바이스플라이어 C형 6인치짜리 다이소에서 3,000원에 구입한 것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